캐나다 거위가 간이 맛있어요. 푸아그라가 굉장히 꽉 찼어요.
아! 나 이거 알겠다. 둘이서 판매대에서 음식을 먹은 거야. 근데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어가지고 둘이 죽은 거지.
여기 보세요. 거기 아무도 없어요. 유난히 살찐 거위 보세요.
아, 나 참. 아.
살려주세요. 다리 소화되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치즈에서 방송하고 있는 김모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, 팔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여미새.
아닙니다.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 낭만숟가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예.
어, 너가 마지막이야.
재밌게 해주실까?
아, 장마군님 말 진짜 재밌게 하는데.
심지어 혼자 이렇게 우리랑 반들어서 있어.
됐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장마군이고요. 오늘 한번 우리 멤버분들과 함께 재밌게 구구덕 한번 해볼 건데요. 노래 똥 하고 떠는 거 아주 깜짝 놀랄 만큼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
야, 너가 진짜 재밌으면 어떡해.
어, 나 캐나다 거위야. 나 죽이면 사천팔백만 캐나다 국민들의 분노를 사게 될 거야.
캐나다가 사천팔백만 아닐 텐데?
아니야.
아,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
나 다 증명해줘?
사람 죽었다.
에? 뭐야?
나 봐버렸어.
뭘, 뭘 보셨죠?
왈도쿤이 장마군을 죽이는 걸 봐버렸어.
야!
아이고.
캐나다 거위네 이거!
그거 아십니까? 캐나다 거위가 간이 맛있어요. <laughs> 그 푸아그라가 굉장히 꽉 찼어요.
자, 왈도쿤 갑시다. 좋았어.
아, 가고 가고.
나 맞죠? 나 캐나다 거위라고.
근데 진짜일 줄 몰랐죠. 야, 니가 어떻게 캐나다 거위야?
야, 야, 증명해줘.
야, 노래 불러봐.
안 되겠다. 야, 캐나다의 자랑 저스틴 비버 노래로 내가 증명할 수밖에 없겠다.
오케이, 베이비 갑시다.
I do you love me? I do you care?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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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, baby.
캐나다의 수도는?
캐나다의 수도요? 저인구.
모모와야, 모모와야, 모모와.
캐나다의 수도 저인구입니다.
자기, 야, 오타와야.
뭔 소리야, 저인구야. 야, 너 캐나다 가본 적 없지? 하여튼간.
아, 저 캐나다 거위라서 할 말이 없네 저거.
아, 진짜 오늘 왜 이딴 것만 걸려 계속. 나 이번에 진짜 연예인이야. 나, 나 저스틴 비버야 완전. 나 죽이면은 세상 모두가 다 알게 됨. 다레모카 데유와 바레테코 키미와 칸페키테 큐큐큐노 아이돌. 와, 뭐야?
벌써 두 명이나?
뭐야, 뭐야?
이게 어떻게 된 거야?
누가 죽었어요? 모잉 씨랑 팔칠님이 죽었어.
호강님 뭘 보신 겁니까?
어디서 발견됐어요?
어, 저 일단 신고위치 판매대 옆이요. 지나가다가 갑자기 신고됐거든요?
판매대 옆이요?
갑, 갑자기.
아! 나 이거 알겠다. 판매대에서 지금 신고가 됐대잖아. 둘이서 판매대에서 음식을 먹은 거야. 근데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어가지고 둘이 죽은 거지.
아, 둘 다 죽은 거야?
어, 둘 다 그 음식이 개맛있어서 죽은 거야.
당신이 누구 찍은 거예요?
누구 찍었어요?
둘이 먹어도 하나 죽어서 뭐 어쩌고 한 사람.
저 연예인이에요.
당신 뭐야?
아니, 아니 마군이 연예인이라고 나와요, 여러분들.
저 죽으면은 낭수님, 저 낭수님 제 팬들한테 저항받을걸요?
어,
야, 빨리 건너뛰어! 삼 대 이야! 건너뛰어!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!
안돼! 나 연예인이야! 나 연예인이야! 나 대스타라고! 나 아이돌이야! <laughs> 연예인의 죽음이 이렇게 험할 줄이야. 나 그래도 아이돌인데.
죽네.
어? 어! 뭐야 당신? 뭐야 저거?
장마군 씨 왜 그랬죠?
뭘요?
왜 이 죄 없는 우고님과 팔칠님을 죽이셨죠? 변명해보세요!
아니 뭘, 아니 뭘 죽여요? 저도 미션하고 다녔습니다. 롤러코스터 어디서 탈지?
우리가 네 명이서 다 같이 롤러코스터 타고 이동했는데 너 시체가 있잖아!
마군님, 마군님.
예.
그래서 사람 죽이는 미션 깨셨어요? 왜 그러셨죠?
왜 그러셨습니까?
그 사람이 저한테 팝콘을 던졌어요.
아니, 그런 이유로, 그런 이유로 오이를 죽입니까? 도대체 왜 그러셨습니까?
형사님들은 모를 거예요. 그 팝콘이 저한테 어떤 의미였는지.
이렇게 팝콘을 위장한 장마군의 보복살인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되었다.
대충 수갑 차고 끌려가면서 정말 감이 좋으시네요 형사님. 제가 이날 형사님들과 같이 놀이공원에 왔다는 건 어떻게 보면 저한텐 불행이었을지도 몰라요. 오늘도 한 건 해내셨네요. 잠자는 오리명 탐정. 이제 사건도 해결했으니까 빨리 공포의 집 가자 코난.
죽어 이 자식아.
으아!
아니 정말 왜 이렇게 잘해?
청소하고 싶소.
私の名前はキラヨシカゲ。さんじゅうさんさい、独身。お前のキレが本当に綺麗だな。
왜 나야? 왜 나야? 왜 나야? 저 손 없어.
너의 손은 너의 손은 어떻지?
손 없어요. 저 손 없어요.
너의 손은 어... 질문은 질문은 대답하지 마!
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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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 좀만 유지해 주시고 거리 유지해 주세요. 대답해 드릴게요 나.
키라퀸 키라퀸 다이치노 약단 바이츠다 다스토 히켄!
뭐야, 뭐야 이거? 아니, 아니 뭔데 세 명이 죽었어? 아니, 뭐예요?
私の名前は키라 요시카게.
뭔데?
삼십삼 살 독신. 아무탈의 손이 오늘따라 이뻐 보였다. それは今 봇비してるですよね.
이 새끼 또라이야!
뭐야 뭐야 야 뭐야 방금 목소리.
질문은 질문으로 대답하지 마! 배고파. 근데 진짜 현실에서 저녁을 안 먹었어요, 제가.
그렇다고 날 먹으면 어떡해! 현실에서 저녁을 안 먹어.
어, 어 배부르다.
무슨 상관이야! 나를 먹으면 어떡하냐고! 이보세요, 거기 아무도 없어요! 이거요, 거기 유난히 살찐 거미를 보시라고요! 유난히 살찐 거미를 보세요!
아, 나 진짜. 아, 진짜.
거기 아무도 없어요! 거기 덕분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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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! 나를 소화되고 있어요! 자꾸 배 안에 나 쑤신다고요!
저녁 식사다.
아, 아. 방역본부에서 알려드립니다. 방역본부에서 알려드립니다. 현재 어, 비로나 비로나 십팔, 비로나
아, 인정이지, 이건.
아.
십팔, 비로나 십팔
아, 이건 인정.
이럼 인정이지, 이럼 인정이지.
이러면 인정이죠.
여러분, 그 제가 그 일단은 제가 그 탐정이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게 탐정으로 우고님을 봤었어요. 근데 우고님은 사람을 안 죽였더라고요. 일단은 낭수님 언제 죽은지 모르지만 일단 우고님은 아니야.
엉켜있다가 울려갖고 지금.
아, 어이 왈도쿤 들켰구나.
어? 뭐야?
어이 왈도쿤 아무탈의 직업은 탐정이 아니다.
아니다. 나 난 조류 관찰자. 난 병원을 있었지.
어?
아무탈은 사실 조류 관찰자지 왈도쿤. 여러분들 아무탈이 한 건 했습니다.
이걸 다 해봐야 돼 이게.
아, 내가 왈도쿤님이 아무탈님 직업을 틀려서 죽은 거예요?
네 맞아요.
아이고 빨간 페도라.
뭐 아쉽게 된 거죠.
저 세상에서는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.
나 셜록 탈즈와 통스.
나는 아무탈의 직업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.
아, 이래서 고인물들이 무섭다.
사실 내...
아 재밌었네.
아 재밌었다. 재밌었습니다.
아, 재밌었어요.
고생하셨어요.
행복해.
다음에 또 해요.
네, 행복하다.
오케이 고생 고생.
재밌었습니다.
나이스.
알겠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아이고 재밌었습니다.